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이제 지니어스 법안이 미국 상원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이제 미국 카드사가 주가가 급락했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월마트나 아마존에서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냐 이제 이런 기사인데, 이제 일단은 이제 기사에서도 월마트, 아마존 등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이제 고려 중이라고 해요. 예. 이들이 전통적 결제 시스템을 우회하는 코인 기반 결제 시스템을 출시하면 은행과 카드사에 큰 충격을 줄 것이라고 이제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기반 결제를 통해 기존 카드사를 통한 결제 시스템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기업은 카드사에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된다. 또 스테이블 코인이 빠르고 저렴하게 국경 간 달러를 이동시키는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는 만큼 해외 결제도 간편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카드를 대체할 결제 수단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에요. 지니어스 법안 통과는 이제 리플과 XRP에도 이제 긍정적인 작용을 할 수 있다는 이제 이야기를 제가 드렸었는데, RLUSD, 리플 USD는 이제 안정적인 이제 기반을 마련했다고 봐요. 예. 그래서 이번 이제 법안 통과로 달러와 이제 연동해서 이제는 규제 안에서 매월 이제 감사도 받고 또 준비 자산을 이제 보유한 것을 인증도 받으면서 이제 안전하고 규제에 맞게 준수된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이제 준비가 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리플이 발행하는 RLUSD는 이미 이 요건을 이제 모두 충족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보다 더 제도권에서 인정받으면서 앞으로 이제 기관 수요가 증가할 수 있는 조건을 모두 갖춘 걸로 봅니다. 예. RLUSD가 왜 XRP에도 가격 상승에도 영향을 미치냐면은 XRP 레저를 통해서 이제 RLUSD가 처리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거래가 이루어질 때마다 소량의 XRP 수수료가 이제 소각되는 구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리플 USD, RLUSD 이제 수용이 넓어질수록 XRP 수요도 이제 증가가 되고 공급 감소 효과로 이어지면서 이제 수급과 유틸리티 측면에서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어쨌든 이제 이번 법안 통과로 이제 보다 적극적으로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이제 유입과 그리고 이제 생태계 리플 렛츠의 생태계 확장에 기반이 될 수 있다고 봐요. 예. 이제 앞으로 이제 XRP가 계속해서 거래량과 또 거래량도 늘어나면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2달러 선에 있는데 이제 가격 반등도 다시 이제 한번 이제 노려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RLUSD가 확대될수록 체계적으로 가격 상승 모멘텀에 이제 영향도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예. 물론 이제 상원의 이제 법안이 통과됐지만 앞으로 이제 아직 하원 통과도 남아 있고 최종적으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최종 승인도 남아 있어요. 하지만 이제 별 문제 없이 통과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도 트위터에서 하원이 번개처럼 빠르게 움직이고 깔끔하게 이 법안을 빨리 통과시키기를 바란다. 지금 당장 내 책상으로 갖고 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자산은 미래이며 우리 국민이 그 미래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디지털 자산이 미래이며 우리 국민이 그 미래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 디지털 자산이 뭘까요? 저는 당연히 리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미국산 코인. 예. 그리고 엑스파이낸스 불님께서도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었다. 역사가 만들어졌다. RLUSD는 현재 규제됩니다. 모든 움직임은 XRP에 연료를 공급합니다. 브래드가 웃고 있고 트럼프가 고개를 끄덕인다. 레일에 전기가 들어오고 불이 붙었어요. 아직도 XRP 2달러로 끝난다고 생각하세요? 좀 더 크게 생각하세요. 라는 트윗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XRP SR 펑키님께서 2025년 4월 28일 날 올렸던 차트예요. 예. 2017년 5월부터 12월에 XRP를 이제 현재 시점에 복사했다. 2017년부터 이 범위가 대규모 돌파를 보이기까지 약 208일이 걸렸다. 현재 가격 움직임은 2017년과 거의 동일하다. 만약 프랙탈 패턴이 적용된다면 두 자릿수 돌파 시점은 6월 말에서 7월 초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4월 28일, 한 두 달 전에 이렇게 차트를 이제 공유해 줬어요. 예, 17년도 프랙탈 6개월간 이제 프랙탈을 복사해서 붙여놨을 때 굉장히 유사한 흐름으로 따라가고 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 다시 차트를 공유해 줬어요. 예. 4월부터 2017년 프랙탈에 대해 이야기 왔는데 XRP 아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곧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엄청난 확장 국면에 접어들 것입니다. 전쟁 이야기에 집중하지 말고 차트를 살펴보세요. 매우 강세적인 추세입니다. 곧 13달러에서 15달러까지 오를 겁니다. 하고 오늘 다시 자신이 4월달에 올렸던 차트를 업데이트해서 이제 현재 시점에 다시 공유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난 17년도에는 208일간 이제 횡보를 해주고 폭발했는데 지금 이제 그 끝에 거의 다 달았다, 예, 다 왔다. 곧 이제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제 6월 말에서 7월 달에 이제 XRP 현재 계속 오랜 기간 2달러에 있었지만 이제 두 자릿수를 볼 수 있다. 13달러에서 뭐 15달러 이상, 예, 이렇게 이제 공유해 주셨어요. 그리고 어머니스님께서도 XRP 6월 7월에는 믿는 사람과 후회하는 사람이 갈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수년간 기다렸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정말 가까워요. 눈 깜빡이지 마세요. 20달러. 그렇게 하면서 이제 분석가 이그레그 크립토님께서 분석하신 차트를 공유해 주셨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아까 말한 208일간의 기간, 예, 17년도에 208일간의 횡보 기간, 이때처럼 지금도 거의 다 왔다. 축적 기간이 이제 끝나가고 다시 한번 폭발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20달러까지 예, 갈 수 있다고 이제 그런 차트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크립토 빌보님께서 공유해 주신 XRP BTC 차트예요. 이제 17년도 4월에는 이렇게 단기간에 만토시 이상, 예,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해줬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6개월 동안 XRP가 다시 횡보할 때 이렇게 많이 빠졌다가, 그리고 이제 12월 달에 다시 최고점 찍을 때 다시 한번 고점을 형성해줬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XRP는 이제 24년 11월에 처음으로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와줬을 때 사토시 차트에서는 고작 2000 사토시, 2200 사토시, 2800 사토시, 2800 사토시밖에 못 올랐어요. 예. 그리고 나서 지금 6개월째 이렇게 빠지면서 2000 사토시에 위치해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이제 XRP BTC 차트를 보면은 XRP가 지금 얼마나 낮은 위치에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예. 적어도 이제 7월, 8월에 다시 한번 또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이렇게 6개월간의 이제 추적 기간을 마치고 다시 한번 이제 크게 상승해준다면은 이번에는 BTC 차트에서도 많이 오르는 모습을, 예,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방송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상승장 시작됐고 분할로 세 번 매도 계획 다 세웠으니 난 어떤 상황에도 버텨리만 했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고 팔지도 못했던 지난 과거 내게 쌓고 피는 보통 공감함수 보통 7년간의 삼각쓰름의 끝, 7년 만에 장대 양봉 이제 시작. 배운 게 존버뿐이지만 해내야 돼. 투자 수리 접하며 리플 더 사기 위해 사토보다도 거칠어지는 내 주먹에 쥐가 나도 피가 나도 리플 수량 채우며 리플 더 사기 위해 오직 존버하며 그 순간을 기다리며 난 리맨이기 때문에 절대 흔들릴 수 없는 나의 맘의 한복판에 박힌 장대 위에 달린 벌집 속에 발대 가끔 따갑게 싸대며 날 아프게 하지만 오징어에 고추장에 소주 11잔 맛을 아닌 나의 가슴 속을 싹 쓸어내리며 얼큰한 김치국에 고된 하루를 달래주며 고개를 숙여 또 참고 이날을 기다리며 800원 올랐다가 다시 200원으로 떨어져도 세력에게 지기 싫어. 내 두 눈 부릅뜨고 거울 속에 나란 놈과 또 한 번 붙어보고 하늘을 향해 턱을 올려 공포의 매수했지. 절대로 팔지 않아. 난 리맨이기 때문에. 20달러 올 때까지, 50달러 올 때까지, 50달러 올 때까지. 난 리맨이기 때문에 난 절대 팔지 않아. 난 리맨이기 때문에. 리맨이여 one shot, one shot. 리플에 강한 나, 리플에 약한 너. 7년을 존버만 한 미련한 나라. 리맨이기 때문에, 리맨이기 때문에. Yo, 입구에게 리플 전도하고 쌍욕 만드는 나. 또 만나 술 사주고 리플 사람 말해주고 아픔의 기억들 다 건배로 깨진 잔과 함께 깨끗이 지워지고 깨끗이 지워지고 힘든 널 일으켜 내 등에 짊어지고 울컹거리는 내 가슴을 억눌리고 소리를 질러. 리플 나가려 달려 말처럼 달려. 길이 옆에는 왜 세력의 채찍질에 리플은 헉헉거리며 뛰네. 며칠째 나 리플은 제자리 면이 알아보다고 굴하지 않고 리플만 매집하고 난 또 리맨이기 때문에. Yo, yo, 여긴 존버해. 경제적 자유 위해 얼마든지 존버할 수 있지. 난 막힘없이 존버와 리플이란 내가 사는 이유. 아직 가진 거란 리플이 전부. 힘든 하루가 시작되면 내 정신의 권투. 아무리 쓰러져도 복독이나 끝까지 버티지. 끈질긴 끈기와 내 투지. 누구는 어리석다 하지만 인생은 박스 윙크 종이 땡땡거릴 때까지 흰수건을 뒤로 던져도 두 발로 다시 섰지. 날 떨게 만드는 상대에게 속마음을 숨겨 이리 깨물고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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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을 던져. Yo, 절대로 팔지 않아. 난 리맨이기 때문에. 20달러 올 때까지, 50달러 올 때까지 절대로 팔지 않아. 난 리맨이기 때문에. 리맨이여 one shot, one shot. 리플에 강한 나, 리플에 약한 너. 7년을 존버만 하나 미련한 나라. 절대로 팔지 않아. 난 리맨이기 때문에. 하, 50달러 올 때까지, 100달러 올 때까지 절대로 팔지 않아. 난 리맨이기 때문에. 리맨이여 one shot, one shot. 리플에 강한 나, 리플에 약한 너. 리플을 7년 동안 존버한 나라. 리맨이기 때문에, 리맨이기 때문에.